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포스코홀딩스를 같이 보실 건데 오늘 우리 포스코홀딩스에는 가장 중요한 지지라인을 이탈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은 불안해하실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죠? 이재명 대통령께서 우리 포스코홀딩스를 버렸다라고 하는 어떤 증권사의 찌라시라든가 우리 뭐 토론방에서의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손의 평단가를 알고 있다면 아, 지금의 매도세는 당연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오늘 엄청난 소식이 나왔어요. 바로 슈퍼개미들은요, 현재 구간에서 정말 미친 척하고 쓸어담는 이유들을 얘기해 주면서 실제 매수 버튼을 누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숏 커버링이 터질 수 있는 이 재료를 알고 있다면 결국 우리 포스코홀딩스 그렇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이탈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더라도 그렇습니다. 오히려 매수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 되셔야지만 이런 구간에서 물리신 분들은 맞아요, 빠져나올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죠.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네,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을 보태줄 수 있습니다. 자, 일 초면 되죠. 어, 너무 어렵지 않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영상 시청 전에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여러분들께 딱 한 종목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우리 포스코홀딩스를 잡아가면서 계좌가 마이너스 나고 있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이면 더더욱이나 오늘 집중하실 필요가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따라오시면서 이 기회주까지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우리 포스코홀딩스에서 가장 중요한 지지라인이 어디죠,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바로 이 추세선이에요. 이 추세선은요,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지지했던 곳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 있는 이 지지라인을 이탈하게 되면요, 결국엔 이런 음봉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지라인 너무너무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결국엔 이탈이 됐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건 다음 지지라인과 아, 큰 손의 평단가를 넘어가야지만 결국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 라고 하는 두 가지를 먼저 알고 계셔야지만 아, 이런 이탈을 만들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첫 번째는요, 제가 여러분들 최근에 여러분들께 매번 말씀드렸던 건 공매도가 줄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들 육십구억, 삼십팔억, 삼십사억 쭈루루룩 하면서 오늘도 삼십육억, 평균적으로 삼십억가량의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누적만 해도 여러분들 거의 사백억이 넘는 그런 엄청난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가장 많이 터져 나왔을 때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보이시죠? 어, 바로 백억씩 나왔던 엄청난 공매도가 나왔던 자리가 바로 이 자리예요. 어, 이 자리예요? 그렇다는 건 고점 부근이 아닌 자리에서 공매도가 나왔다는 건 결국 엄청난, 그렇습니다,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어떤 의미냐면 이 공매도가 삼십일만 원 선에서 가장 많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 삼십일만 원 선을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렇게 이탈될 때 엄청난 공매도가 터졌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섯 번, 오 일 연속 공매도가 쭈루루룩 나오면서 삼십일만 원을 방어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엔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의 누군가가 주가를 좌지우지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고요. 이 삼십일만 원은요, 이렇게 급등하고 안착하는 자리였고요. 그리고 두 번 안착하니까 슈팅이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라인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 라인을 보란듯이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를 조정하고 있다는 건 결국엔 의도적인 조정의 공매도 세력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십일만 원을 뚫어주지 못하는 한 결국엔 맞아요. 이런 추세는 하방 이탈시키면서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공매도를 더 많이 늘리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냐? 그렇습니다. 오늘 너무나도 중요한 하방 이탈이 나왔는데도 보세요. 여러분들 거래량이 몰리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그 말즉슨 뭐였냐면 그렇습니다. 진짜 악재거나 진짜 추세 이탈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진짜 엄청난 이런 거래량 정도는 터져줘야지만 진짜 악재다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게 아니라 반대로 추세 이탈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줄어들었다. 거기다가 공매도가 늘어났지 외국인의 매도세는 늘지 않았다 라고 하는 건요, 결국엔 이런 캔들을 시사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상승 장악형 캔들이에요. 자, 이게 나올 수 있으려면 결국엔 여러분들 무엇이 중요하죠? 재료가 중요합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이유인데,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이거 하나는 꼭 가져가셔야 돼요. 첫 번째는요, 최근에 사절단이 제외됐습니다. 이재명 정부가요, 우리 재계 육 위인 포스코홀딩스를요, 정부에서 의도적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실제 한미 정상회담의 경제사절단에 삼성, 에스케이, 현대, 롯데, 뭐 두산 다 출동했는데 포스코는 확실하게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에 오 대 그룹 간담회에서도 원래 이제 대부분 포스코가 꼈었는데 이번에는 또 포스코가 제외됐기 때문에 결국 정부의 의도적인 패싱이다. 자, 그런데 그 이유가 있죠. 그렇습니다. 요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제가 포스코를 지속적으로 발목을 잡는 이유는 결국엔 포스코 이엔씨다. 포스코 이엔씨는요, 지금 시간 외에 상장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결국엔 이 모든 매도세가 어디로 몰린다? 포스코 홀딩스로 몰린다. 그런데 이 포스코 이엔씨가요, 당선 전에만 사망사고 네 건과 이번에 당선하자마자 추가 한 건이 발생되면서 올해 사망자만 다섯 명이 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포스코를요, 질타를 하셨어요. 확실하게, 야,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이거 고의적 살인은 하진 않았겠지만 결국 미필적 살인이다 라고 하면서 압수수색을 명령했고요. 실제 압수수색이요, 어제 어, 이렇게 진행되면서 의령 공사 현장 압수수색이 어제 진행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후 여덟 시에 진행이 된, 거, 된 거기 때문에 결국 오늘의 악재, 오늘의 매도세는 뭐 때문에 나왔다? 그렇습니다. 결국 계속해서 발목을 잡았던 이 포스코 이엔씨의 압수수색 때문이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진짜 매도세가 나오는 이유는 결국엔 이런 사망사고와 직접적인 지시가 나왔어요. 대통령이 직접적인 지시가 했습니다. 그러면 결국엔 뭐예요? 모회사가 책임을 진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되면 대형 연기금이라든가 운용사, 자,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오늘 연기금이 빠졌고요. 그리고 외국인이 빠졌어요. 자, 그 말인즉슨 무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금융투자는 쭉 사고 있는 이유는 그렇죠. 이렇게 대형 기관들과 우리나라 기관들, 정치권 사법기관과 연결되어 있는 기관들은요, 이런 이재명 대통령의 질타와 이런 압수수색이라는 어떤 영장이 나온다. 결국엔 비중 제한 또는 즉시매도 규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압수수색과 언론기사에 명시됐다는 사실만으로도 오늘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즉각 비중 축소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제가 오늘 이런 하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줄어들었고요. 보세요. 그냥 매도 버튼을 누른 게 아니라요. 이렇게 프로그램 매도를 통해서 백이십억이 나왔어요. 전부 다 기관이죠. 여러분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다는 건 그냥 아 진짜 포트폴리오 축소해야지라고 하는 정도의 매도이지 진짜 매도 버튼을 눌러서 매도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이런 양봉이 나오면서 다시 추세를 맞아요. 올라탈 때는요, 여러분들의 마지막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더 중요한 건요, 포스코 홀딩스에 깨지 말아야 될 선이 이십팔만 오천 원이 딱 지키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뭐예요? 이 삼십만 원과 이십팔만 오천 원 라인에선 여러분들이 승부를 할 수 있는, 맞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엔 손절 라인은 짧고 올라갈 길은 너무나도 크게 열려 있죠. 자, 그런데 재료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재료가. 그 재료를 먼저 알고 있으신 분들과 모르고 있으신 분들의 계좌 차이는 크게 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우리 포스코홀딩스가 정부가 버렸다라고 하지만 결국엔 우리 포스코홀딩스는요, 정책주로서 자리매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이재명 대통령 당선과 더불어서 정책주로 우리나라 정부의 주식들 중에 어떤 종목들이 올라가기 시작했죠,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급등한 종목들 전부 원전, 신재생에너지, 에이아이, 반도체, 조선주였다. 여러분들 이 모든 팩트, 이런 모든 테마주가 어디에 걸려있죠? 이재명 정부의 정책주다라고 하는 거 느끼시겠습니까? 결국엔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서 소외를 받는 이유는 뭐예요? 정책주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결국 우리 포스코홀딩스도 다시 한번 이런 엄청난 상승 구간을 만들어줬다라는 것만으로도 결국 뭐예요? 정부 정책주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 여러분들 왜 이런 상승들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과기부와 함께 씨씨유 메가 프로젝트 참여 소식에 우리 상승을 했고요. 반덤핑 관세의 최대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결국엔 여러분들 이 모든 것들이 그렇습니다. 정치적 이슈와 정책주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정치적 패싱과 함께 압수수색 이런 이슈 때문에 주가가 압박은 받을 수 있겠지만 결국 정부가 철강을 벌인다면 우리나라에서 지금 밀고 있는 신재생에너지, 에이아이, 반도체, 조선주 이 모든 것들을 장관하는 뭐예요? 그렇습니다. 자동차, 조선, 건설 전체가 중국에 무너지는 그런 아이러니한 상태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정부가 어떤 걸 빼들었어요? 그렇습니다. 반덤핑을 또 빼들면서 포스코홀딩스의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게 중국산 물량 유입을 차단을 시키면서 우리 주가 상승했다라고 제가 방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포스코홀딩스는요, 정부가 이번에 확정으로 밀어붙인다면 반덤핑 최대 수혜주로 정말 상한가도 나올 수 있는 엄청난 수혜주 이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뿐만이 아닙니다. 수소 환원제철과 신한울 삼, 사, 오기에 당선이 되면서 결국엔 뭐예요? 우리 포스코홀딩스가 정부 정책에 의한 정부 수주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씨씨유 메가 프로젝트 과기부 주도로 하는 정부 정책 국책과제 알앤디 연구개발의 실증 단계에 들어가면서 결국엔 우리 포스코홀딩스는요, 친환경 기업으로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사활을 걸고 있는 탈탄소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정책, 통상 반덤핑 정책, 탈탄소 정책에 의해서 결국엔 정부와 정치적으로 갈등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사업면에서는요, 이 세 가지 축으로 정부와 나란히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하락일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에요. 이걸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이유는 바로 요거 때문이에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러분들 최근에 정말 많은 슈퍼개미들이 지금 우리나라 시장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아니 그 중에서도 왜 포스코홀딩스를 슈퍼개미들이 매수를 하느냐? 그렇습니다. 결국엔 중국을 견제하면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아이알에이 개정 법안의 가장 최대 수혜주, 이차전지 수혜주로 포스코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겠다라고 하는 이 소식과 함께 업황이 회복되고 있어요. 어떤 업황? 이차전지 업황과 함께 결국엔 철강에 대한 업황도 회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실적도 회복될 수 있겠죠. 그리고 포스코의 관계자에 의해서 여러분들 인터뷰를 했었는데 삼 분기부터 흑자 전환이 전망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뭐예요? 인도네시아 니켈 광산 편입과 원가 경쟁력이 강화되면서 삼 분기부터 흑자 전환하면서 중국 견제와 업황 회복의 가장 큰 수혜와 결국엔 정책 반사이익이 겹치면서 싸게 사서 크게 먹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슈퍼개미들이 실제 미래에셋 상위 일 퍼센트 슈퍼개미들이 오늘, 여러분 지금 영상을 보는 오늘 오전에 가장 많이 담아가는 종목으로 포스코홀딩스를 담았다라고 하는 건 결국엔 뭐다? 그렇습니다. 미리 준비를 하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자리가 지금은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물량에 휘둘리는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저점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하는 걸 슈퍼개미들이 반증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바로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게 된다면 결국 삼십일만 원 뚫어주고 삼십일만 원 뚫어주게 된다면 이 자리에서 엄청난 공매도들의 숏 커버링이 터져 나오면서 이런 장대 양봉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모르고 투자하신다면요. 그렇습니다. 알고 투자하신 분들과 정말 주가가 달리 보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에 따라 계좌가 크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따라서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짚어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이해하셨다면 정말 다행이지만 아, 이해도 잘 안 되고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앞으로는 어떤 대응을 통해서 앞으로는 어떤 재료를 가지고 여러분들 수급 분석을 빠르게 하면서 우리 대응을 하냐. 어, 난 모르겠다. 궁금합니다. 지금 너무 많이 물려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그런 분들께 제가 맞아요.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고요. 이곳에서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포스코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를 이렇게 도와드리면서 결국엔 가장 중요한 정부 정책에 대한 가장 빠른 뉴스들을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에 대입해서 가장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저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결국엔 이런 엄청난 기사들도 중요하지만 결국 여러분들 기회를 잡아야 된다. 어떤 기회? 그렇습니다. 계좌 회복할 수 있는 기회 잡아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는 여러분들께 딱 하루에 두 종목 정도 대장주를 말씀을 드리고 매수 추천가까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결국 여러분들 수익 구간 쌓아갈 수 있도록 직접적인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는 팔월 이십오일 우리 그저께 잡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어떻게 됐어요? 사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 도달하면서 우리 엄청난 수익 구간 딱 이틀 만에 수익 든든하게 챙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라 오늘 시장 좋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블루엠텍 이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블루엠텍은요 아직 팔지 않았으니까 보세요. 여기 제, 어, 계좌에 보시게 되면 블루엠텍 십팔 퍼센트로 아직도, 어, 들고 가면서 수익 극대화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 하락에도 불구하고 대장주를 잡아야지만 이런 수익 구간이 잡아갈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서 이 기회 또한, 어, 잡고 싶습니다. 계좌 차곡차곡 쌓아나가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우리 여러분들 혹시 계신다면요, 네, 편하게 들어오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계신다면요, 네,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일 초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셨습니다. 그러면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지금 바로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일 분만 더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꼭 가져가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계좌 회복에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팔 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피이알, 다섯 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삼 년간 흑자 유지를 어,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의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어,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이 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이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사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